부정적 생각 아웃, 긍정이 관계를 성장시키는 이유입니다. 여러분, 혹시 나는 원래 좀 비관적이야 라고 말하는 사람을 본 적 있으신가요? 혹은 스스로가 그런 사람이라고 생각하시나요? 우리 주변에는 의도치 않게 부정적인 말이나 생각을 자주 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그런데 이런 태도가 우리 관계에 어떤 영향을 미치는지 생각해 보셨나요? 오늘은 부정적인 생각을 몰아내고 긍정이 어떻게 관계를 성장시키는지에 대해 이야기하려 합니다. 부정적인 생각은 마치 독과 같습니다. 그것은 우리 자신을 갉아먹을 뿐만 아니라 주변 사람들에게까지 퍼져나갑니다. 늘 불평하고 모든 일에 대해 부정적인 면만 보는 사람 곁에 있으면 우리 역시 에너지를 빼앗기는 기분이 듭니다. 이런 관계는 서로를 지치게 만들고 결국 멀어지게 만듭니다. 반면 긍정적인 사람은 주변에 밝은 에너지를 퍼뜨립니다. 그들의 말 한마디는 힘이 되고 그들의 태도는 주변 사람들에게 희망을 줍니다. 우리는 본능적으로 이런 긍정적인 사람에게 끌리고 더 많은 시간을 함께하고 싶어 합니다. 긍정이 관계를 성장시키는 가장 큰 이유는 바로 문제 해결 능력 때문입니다. 관계에서 갈등은 필연적입니다. 부정적인 사람은 문제가 생겼을 때 이건 안 될 거야 라며 포기하거나 상대방을 탓하기 쉽습니다. 하지만 긍정적인 사람은 이 문제를 어떻게 해결할 수 있을까 라고 생각하며 함께 해결책을 모색합니다. 긍정적인 태도는 관계의 난관을 헤쳐나갈 힘을 주고 두 사람의 관계를 더욱 단단하게 만듭니다. 또한 긍정은 상대방에 대한 신뢰와 지지를 보여주는 방식이기도 합니다. 너는 할 수 있을 거야 라는 긍정적인 격려는 나는 내 능력을 믿어 라는 메시지를 담고 있습니다. 이런 지지는 상대방에게 큰 힘이 되고 서로에 대한 깊은 신뢰를 쌓게 합니다. 반대로 그걸 어떻게 해 라는 부정적인 말은 상대방을 깎아내리고 결국 관계의 틈을 만듭니다. 결론적으로 부정적인 생각은 관계의 문을 닫고 긍정적인 생각은 관계의 문을 엽니다. 이제부터라도 안 될 거야 라는 생각 대신 해보자 라고 외쳐보세요. 그리고 주변 사람들에게 긍정의 힘을 나눠주세요. 그 작은 변화가 당신의 관계를 얼마나 풍요롭게 만들지 직접 경험해 보시기 바랍니다. 오늘 제 이야기가 여러분께 작은 울림을 주었기를 바랍니다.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